국고보조금으로 칠월 일일 구입한 기계장치 취득원가 우리 천오백만 원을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 정액법으로 감가상각비를 계산했다. 내용연수는 사 년이며 월할 상각한다. 결국 하반기 육 개월치만 상각하라는 얘기죠. 결산분개를 하시라 이렇게 돼 있어요. 결국 기계장치에 대해서 지금 잔존가치는 안 줬는데 안 줬을 경우 잔존가치가 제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요 천오백만 원에 대해서 사 년 동안 우리 감가상각하는 거죠. 어, 그리고 육 개월치니까 이렇게 계산됩니다. 그렇죠? 십이분의 육 하면 백팔십칠만 오천 원에서 대해서 감가상각비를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감가상각비를 또 국고보조금에 대해서 어떻습니까? 우리 상계하셔야겠죠. 결국 국고보조금 천만 원에 대해서 사 년으로 나누고 십이분의 육을 곱하시면 백이십오만 원이 되는 거예요. 결국 우리 차변의 감가상각비 백팔십칠만 오천 원 하면서 대변의 감가상각 누계액이 되는 거죠. 동시에 국고보조금에 대해서 이것을 이제 차변으로 해갖고 우리 감가상각비하고 상계하는 거죠. 따라서 감가상각비 백이십오만 원 하면서 차변의 국고보조금 기계장치에 대한 백이십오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. 결국 감가상각비를 순액으로 회계 처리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